톤업 베이스를 찾고 계신다면 자연스럽고 화사한 피부 연출이 가능한 브이디엘 컬러 코렉팅 프라이머를 강력 추천드려요. 은은한 쿨톤 블루 컬러가 칙칙함을 잡아주면서 피부를 맑고 밝게 만들어주고 피부톤이 차분해지는 효과가 뛰어나요.
Artlist.io.
부드럽고 촉촉한 제형으로 밀착감이 좋아 피부에 자연스럽게 흡수되며 자극 없이 민감한 피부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메이크업 지속력도 높여주어 하루 종일 깔끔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고 자외선 차단 기능까지 더해져 실용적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실제 사용 후 피부가 맑아지고 피부결이 정돈되는 느낌에 많은 분들이 만족하며 데일리로 꼭 필요한 제품이라는 찬사도 이어지고 있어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